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미지노믹 코리아 포트레이처죠. 포트레이처 프로그램은 다들 들어보셨죠? 아마 제 유튜브를 보는 분들은 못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이게 컨텐츠가 거의 장노출이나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인물 사진을 조금 찍거나 사진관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이 포트레이처란 프로그램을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 프로그램을 아마 2006년, 7년 뭐 아마 이때부터 사용했던 거, 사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인물 사진은 거의 이걸로 다 보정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사진관 사장님들만 몰래 몰래 쓰는 프로그램인데, 뭐 한 2010년도 한 그 정도 넘어서부터는 일반인 분들도 이제 이런 피부 보정할 때는 이제 많이 쓰던 프로그램이죠. 근데 지금도 사진관을 가보면은, 사진관이나 뭐 이제 인물 사진을 전문으로 하는 스튜디오 이런 데 가보시면은 이 포트레이처란 프로그램을 아마 제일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이렇게 보면은 조회수가 많은 게 주파수 보정에 뭐 피부 기법 뭐 이렇게 쓰는데, 이 액션 기다리는 게 짜증이 나고 속도도 빠르고 그래요, 이거는. 그러니까 주파수 분류 기법 액션 만들어 갖고 사용도 하기도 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조절해 갖고 만들 수도 있는데, 이 포트레이처만큼은 쉽고 빠르고 강력하고 그렇지가 않아 가지고 거의 이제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 프로그램을 많이 쓸 거예요. 근데 제가 뜬금없이 뭐 인물 사진도 많이 안 올리면서 이거를 왜 소개를 하냐 그랬을 때, 제가 이 장노출 컨텐츠를 쭉 하면서 거의 십몇 년 동안 <laughs> 저는 이걸 가지고 보정을 다 해왔는데, 영상에서는 많이 안 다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프로그램이 거의 한 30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걸 또 사기가 그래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제 걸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 저 똑같이 하고 싶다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요거를 이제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려 그래요. 사용법이라기보다 이제 인물 사진 말고 이제 장노출 사진이나 바다를 부드럽게 하는데 이제 응용을 하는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이미지노믹 코리아 이렇게 이제 포텍, 저는 한국에서 샀어요. 이걸 이제 미국에서 직접 살 수도 있고 한국에서 살 수도 있는데, 저도 전화 통화를 하고 이렇게 구매를 하니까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이제 구매를 하면은 두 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맥북 프로도 쓰는데, 그러면은 맥북 프로도 쓸 수 있고 맥 버전하고 윈도우 버전을 동시에 쓸 수 있냐 그랬더니 그것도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윈도우에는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윈도우용 깔아놓고 맥북에는 맥용으로 깔아가지고 맥에서도 이렇게 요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인물 사진 보정할 때도 쓰고 또 바다 사진 장노출할 때도 보정할 때도 쓰고 그렇게 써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냐면은 유튜브에 보시면 뭐 주파수 분리기 기법 해가지고 이렇게 피부 보정하는 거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은 요즘에는 포토샵 플러그인에도 들어가 있고 뭐 Neural Filter 뭐 이런 거에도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 사용법이나 이렇게 응용법을 따라서는 이 프로그램을 제가 봤을 땐 따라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따라온 것들도 있는데 제가 사용할 때는 두루두루 사용할 때, 그리고 요런 거를 이제 배경 지울 때도 많이 쓰거든요. 스튜디오들 가면은 보통 흰 배경에 이제 모델을 많이 찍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뭐 인물 사진 같은 거 이제 많이 찍을 때 한두 달 전에 한 번씩은 페인트 칠을 싹 하고, 또 막 발자국 같은 거 생기면 또 페인트 칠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흰색 종이 배경지를 이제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그 사람들 인물 사진 뭐 전신 사진 한번 찍었다 그러면은 발자국 있는 거 뭐 제거 툴로 다 지우고 이제 막 그래야 되죠. 근데 그런 것들도 지워도 조금 흔적이 남고 이제 이랬을 때, 그랬을 때 이 포트레이처로 싹 밀어버리면은 아주 깔끔하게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저는 이제 스튜디오 사진, 뭐 장노천 사진, 인물 사진 이런 데 응용을 많이 해가지고 거의 뭐 저 같은 경우로 쓰신다 그러면은 30만원 정도가 이제 아깝지가 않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맥용, 윈도우용 이렇게 나오고 라이트룸용, 포토샵용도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구매를 한번 눌러보면은, 자, 이렇게 라이트룸용이 있고 포토샵용이 있죠. 그래서 포토샵용으로 사셔야 돼요. 라이트룸용으로 사시면 라이트룸 안에서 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세세한 거는 거의 포토샵에서 다 다루죠. 라이트룸에서도 어느 정도 기본 조정을 하고 뭐 레이어를 저작업한다든가 뭐 눈을 따로 작업한다든가 이렇게 세밀하게 할 때는 포토샵으로 넘어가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아예 포토샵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좀 올랐어요. 제가 살 때는 아마 29만 9천원 정도에 샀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36만 9천원 정도로 이제 올랐네요. 그 다음에 이제 노이즈 없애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노이즈를 만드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있고. 자, 그래서 요거를 딱 구매를 한번 해보면은, 자, 구매를 하시면은 저는 이제 미국에서 구입하고 한국에서 구매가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전화를 한번 해보셔도 돼요. 전화가 이렇게 있으니까, 자, 토요일 공휴일 휴무고 사장님이 친절하게 상담을 해줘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시리얼 키도 중요하고 그러기 때문에 혹시나 잊어버리면은 정품을 구매를 했다 이러면은 이런 상담도 되게 잘해주겠죠. 그래서 저도 그냥 한국 버전으로 해갖고 통화를 하고 구매를 했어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메일로 시리얼이 오고 설치할 수 있는 이제 주소도 나와요. 다운받을 주소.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그 프로그램을 받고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가지고 시리얼 키를 넣어주면 정품으로 바로 등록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포토샵에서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지금 사진 하나 이제 열어놨는데, 인물 사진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서도 보듯이 그런 잡티 같은 거 진짜 깔끔하게 다 지워져요. 그래가지고 뭐 워낙 잘 아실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인물 사진은 그냥 건너뛰고, 오늘은 제가 장노출 사진에 응용하는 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사진에 이렇게 보시면은 밴딩 형상이 막 나와 있는데 보이시죠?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지금 커브를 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밴딩 현상이 요런 데 지금 쭉 보이죠. 그 픽셀을 크게 확대해도. 자, 근데 이제 스튜디오에서 이제 뭐 배경 사진을 이렇게 흰 배경에 인물 사진을 찍었다 그랬을 때도 거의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거든요. 자, 여기 저 점도 있고. 자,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볼게요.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를 이렇게 하나 복제를 해주고, 자, 필터, 자, 여기에서 자, Portraiture 4 지금 설치가 돼 있죠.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깔끔해졌죠, 지금. 자, 근데 보통은 이제 프로그램을 처음 설치하면은 이렇게 노멀, 그 다음에 여기 on, on 이렇게 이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런 것들은 그냥 다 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은 뭐 설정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냥 아예 꺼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인물 사진 할 때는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스킹 기능이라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사람 피부톤을 감지를 해요. 그래서 자, 사람이 이렇게 만약에 이제 얼굴의 형태가 있다 그랬을 때 얼굴 피부톤이 이제 살색이죠, 중간톤. 그 중간톤만 머리카락, 옷, 뭐 그다음에 뒤에 배경 요런 것들은 빼놓고 얼굴만 이제 스무스하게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인물 사진을 쓸 때도 얘가 이제 지가 이제 피부를 설정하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꺼버려요. 이렇게 꺼버려 가지고 모든 것들이 그냥 다 뿌옇게 Portraiture 이 효과가 제일 강하게 먹은 상태로 레이어를 만들어서 제가 원하는 볼, 이마, 뭐 콧잔등, 턱 요런 데 그냥 브러쉬로 칠해버리는 방법으로 써요. 자, 그래서 여기도 꺼버리고, 자, 여기도 normal, medium, strong 돼 있죠. 자, 그럼 스트롱으로 하면은 지금 조금 더 이런 끝에 부분까지 강력하게 잘 돼요. 스무스하게 효과가. 지금 노멀로 보면 요 구름도 좀 디테일이 좀 남아있죠. 그리고 밴딩 현상도 여기 아랫 부분이 조금 아직 남아있는데, 자, 스트롱을 해버리면은 거의 뭐 깔끔하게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요 큰 입자들도 더 강하게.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밴딩 현상이 다 없어졌어요. 그 대신 뿌옇게 흐려졌죠, 사진들이. 그래서 요거를 내가 원하는 부분만 칠을 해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케이 딱 누르면은, 자, 레이어 하나 끄고, 자, 위에 레이어 꺼보면은 지금 밴딩 현상이 확실히 보이죠. 여기 점도 보이고 밴딩 현상이 산에 쭉쭉쭉쭉 이렇게 가 있는 게 보이죠. 자, 그러면은 Portraiture 4를 실행시킨 사진은 깔끔해졌죠. 자, 지금 여기 이제 점까지도 좀 희미해지게, 자, 이렇게 돼버렸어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 다음에 브러쉬로 자, 한 20% 정도로 해서, 자, 밴딩 현상이 없어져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쭉 칠을 해주면 되겠죠. 제가 이 밴딩 현상 잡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부드럽고 별걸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포토샵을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래서 제일 이 Portraiture에 돈을 안 들이고 근사치로 찾을 수 있는 게 표면 흐림 효과죠. 표면 흐림 효과. 그래가지고 제가 보정을 하면서 이 주변에 밴딩 현상이 많거나 이랬을 때 표면 흐림 효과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많이 보여드렸는데, Portraiture는 처음 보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뭐 말만 하면 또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자꾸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좀 돈이 들고 그렇죠. 이게 물론 이제 저렴한 프로그램도 아니고, 근데 요거를 또 이제 완벽하게 깨끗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 말뚝이나 배나 이런데 디테일이 있어야 되는 그대로 깔끔하게 있으면서 지금 요 산에 보시면은 밴딩 현상은 다 없어지죠. 깔끔하게. 자, 그래서 약간 몽환적인 느낌도 나고, 그래서 브러쉬 작업을 이렇게 세밀하게 하면 돼요. 자, 근데 요걸 버리고, 자, 이렇게 이제 썼으니까 액션으로 쉽게 만들어 놓는 방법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레이어 지우고, 자, 액션을 만들려면은 단추 모드를 해제해야 되죠. 자, 속성창 일단 닫아놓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이제 좀 전에 테스트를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이걸 삭제를 하고, 자, 여기 플러스 버튼 아래 보이시죠? 액션 창 아래에서, 자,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서, 자, 새 걸 만드는 건데, 자, 여기는 제가 바다 표면 부드럽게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Portraiture가 단축키 F2번에 피부 보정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피부 보정할 때도 쓰고, 바다 부드럽게 할 때 쓰고, 그다음에 스튜디오에서 흰 배경에 발자국 같은 거 지울 때 쓰고, 제품 사진 같은 경우도 뭐 하얀 제품인데 표면에 좀 잡티가 있다 이랬을 때 크게 이렇게 깨끗하게 둥글둥글하게 지울 때도 써요. 자, 근데 요거는 이제 바다 장노출이니까 바다 부드럽게 이렇게 딱 한번 해볼게요. 자, 기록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자, 필터, 자, Portraiture 들어가서, 자, 그 전에 설정이니까 아주 뿌옇게 그냥 다 설정이 돼 있죠. 스트롱에서도 더 세게 내가 사용자 설정을 해가지고 더 세게 제일 강하게 Portraiture 효과가 제일 많이 나오게 이렇게 해놨죠. 자, 그래서 요 값으로 이렇게 다른 거는 뭐 만져도 별로 효과가 없으니까 요렇게 해놓고 오케이.
자, 그럼 바로 Portraiture 효과가 먹었죠. 자, 그 다음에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이제 원상태로 돌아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브러쉬로 칠해주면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액션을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액션을, 자, 기록 중지 딱 이렇게 하면은 액션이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단추 모드에서 한번 해봅시다. 여기 있는데, 자, 요거 이제 만든 거 한번 지워보고 자동으로 Portraiture 효과가 이제 먹는지. 자, 바다 부드럽게 클릭. 자, 레이어 만들고 지금 이제 액션으로 레이어 마스크까지 다 만들어 버렸죠. 자, Portraiture도 지금 실행시킨 게 보이고. 자, 그러면 진짜로 잘 되는지 브러쉬로 한번 칠을 해봅시다. 자, 효과를 바로 보기 위해서 100%로 바꿔서, 자, 싹 없어지죠. 지금 밴딩 현상이 깨끗하게 없어지죠. 자, 오늘 이렇게 Portraiture를 바다 장노출, 이제 그동안은 제가 이제 또 구매하는데 돈 들어갈까봐 요 정도면은 그래도 아마추어로 이제 쓸 때는 표면 흐림 효과나 다른 걸 대체해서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쓰는 이제 진짜로 이제 보정해서 인화를 하거나 뭐 이렇게 작품 들어왔을 때 그렇게 하는 Portraiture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인물 사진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뭐 많이 아실 텐데, 이렇게 풍경 사진, 풍경 사진은 맞잖아요. 풍경 사진에서는 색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나의 톤이 표면이 검정색으로 두 개가 분리돼서 흐릿하게 있는 피사체가 그렇게 많이 없어서 풍경 사진하고 어울리진 않는데, 미니멀리즘한 이런 바다 사진에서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해서 이렇게 영상 보고 액션까지 세팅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